안녕하세요. 중고차 이민용 팀장입니다. 오늘 이번 시간에는 뉴투싼 아이엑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려고 합니다. 적정 시세 알아보고 그 다음에 매물이 어떤 매물들이 적당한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긴 거는 방금 이제 지나갔는데 저렇게 보셨었고, 그 다음에 엔진 형식은 전작이랑 이제 좀 달라졌습니다. 이런 식으로 달라졌고, 그 다음에 연비도 조금 나라에서 보는 게 조금 더 깐깐해진 부분이 좀 있어서인지 조금 이제 전에는 뭐 십오 킬로미터대 이렇게 리터당 십오 킬로미터대였었던 반면에 조금 떨어진 모습이 좀 보여진다라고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최고 출력은 백팔십사 마력, 그 다음에 최대 토크 사십일, 그 다음에 전장 전폭은 이런 식으로 거의 달라진 게 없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공차 중량은 일 톤에 한 오백 킬로미터 중반대 왔다 갔다로 이제 보여집니다. 좀 뭔가 느껴지죠? 좀 보는 방식이 당시에 좀 깐깐해져서 약간씩은 달라질 수 있다라는 느낌으로 조금 약간 안전하게 좀 표시가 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전륜 후륜 타이어는 이이오, 오오에서 육십에 십칠 아니면은 십팔 인치 이렇게 들어가고, 그 다음에 구동 방식은 앞굴림 방식의 전륜 구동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변속기는 육 단 미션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최초 가장 저렴해 보이는 매물이 칠백팔십이고 가장 비싸 보이는 매물이 천오백오십인데요. 제가 봤을 때는 구백에서 천사백 사이로 보시는 게 낫지 않을까 싶고, 이 가운데 금액이 오백만 원 텀이기 때문에 이백오십을 더해서 천백오십 왔다 갔다 어, 그 정도로 보시는 게 좀 낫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하지만 천이백, 천삼백 되더라도 적정 시세 범위 안에 있기 때문에 어, 키로수를 좀 낮춰서 본다라는 것 자체가 바보 같다 라는 그런 쪽으로는 볼 수가 없고, 천사백으로 구매하셔도 합당한 조건이라고 한다면 등급이 높거나 키로수가 조금 이제 적당하게 짧다면 이 가격도 나쁘진 않다. 근데 이 가격까지 가기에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조금 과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어, 매물을 보시기에 앞서서요, 항상 드리는 말씀이 이 기본값의 빵원이라는 환경 설정을 보셔야 된다라는 부분을 강조해 드리겠습니다. 오십만 원이든 백만 원이든 어떤 업체는 유튜브 업체도 이거를 건드렸다 제보받은 데가 어딘지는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근데 아직도 그렇게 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아마도 소비자분이 무조건 믿는다라는 느낌을 좀 받는다라고 한다면은 오히려 좀 이제 세신 분들, 환경 설정 물어볼 것 같은 손님한테는 안 건드리고, 그 다음에 완전히 잘 모르시고 무조건 나에 대한 무한 신뢰가 있다, 예를 들어서 거기서 그렇게 느낀다라고 한다면은 아마 오히려 믿음을 믿을수록 더 반대로 좀 이제 세게 마진을 남기려고 하는 장사꾼들, 유튜브 하는 업체들 있지 않을까 싶고, 제가 그 업체들 구독자를 봤을 때 당시에 삼만 몇천 명 뭐 이랬었는데, 뭐 갑자기 자극적인 영상, 그 다음에 주제가 좀 센 영상, 무조건 안 되는 차, 나라면은 이런 차죠 라고 하거나 아니면 허위 매물 도와주거나 뭐 하는 주제로 하는 업체들이 이런 거를 많이 건드리지 않나 라는 제보를 받고요. 그 다음에 멀끔한 정장 스타일, 캐주얼 스타일의 방송국에 뭔가 나올 것 같은 그런 사람들도 일부 환경 설정을 건드렸다 나왔던 사람도 그렇게 한 적이 있습니다. 물론 제가 가서 직접 본 건 아니지만 다녀오신 손님분의 제보라고 한다면 정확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수많은 업체들이 다 뻥은 아닐 겁니다. 그리고 제 각각 한 분이 여기 갔다가 여기 갔다가 그 한 분이 저한테 말씀해 주신 게 아니라 여러 분들께서 저한테 이구동성으로 말씀해 주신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떤 분은 이백만 원 눈탱이 나가실 뻔한 아반떼 에이디 어, 예전에 한 이 년 전쯤 어, 소비자분도 계셨었습니다. 그래서 어, 이게 정말 중요하다. 보여달라고 하실 수 있으셔야 되고, 자신이 없으시면은 매물을 캡처해서 가셔서 이거 보여달라 하면은 어? 내가 봤던 금액이랑 예, 클린카즈 점 씨오엠은 환경 설정이 어, 영이에요. 이따가 또 설명을 해드리겠지만 오십만 원 비싸게 올라가는 것도 있긴 합니다만 그런 부분을 다 저는 어, 안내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주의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매물 한번 보겠습니다. 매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 일단은 금액 순서가 아니라 무작위로 이게 보는 건데 한번 보, 보겠습니다. 천사백팔십입니다. 제가 아까 알려드린 금액에서 과한 편에 속하고 금액이 만약에 절충이 되면은 어, 추측상 천사백오십까지 되지 않을까 라는 추측이 조금 들어가는데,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스마트키, 투싼 아이엑스와 어, 전체적인 디자인이 그렇게 많이 바뀌지 않고 거의 같은 세대의 차기 때문에 많은 것을 공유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전동 시트도 있고 전동 접이식 사이드미러 버튼, 그 다음에 뒷자리 열선, 그 다음에 에어백 뭐 사방이 있다라는 사진이 있고요. 그리고 휠 디자인이 조금 달라진 모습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라이트를 이렇게 켜서 사진으로 이제 보여주는 게 조금 어필할 땐 좋은데 꺼져 있습니다. 어, 면발광이 되지 않을까. 면발광이라는 건 네온 사인처럼 이렇게 네모나게 어, 나오는 그런 이제 테일 램프, 대로등을 이제 브레이크 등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지금 실내 컨디션이 여기 비닐로 이렇게 광택집에서 먼지 타지 않게 이렇게 좀 이제 서비스 측면에서 해주는데요. 어, 전반적으로 느낌은 깨끗합니다. 어, 핸들도 굉장히 컨디션이 좋아 보이고, 그다음에 여기도 스크래치 뭐 그런 것도 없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기어 노브가 전작에 비해서 조금 달라진 듯한 느낌을 좀 받고 있습니다. 마감이 어, 핸들 열선도 있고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보통은 제가 꾸준히 말씀드리는 부분이 뭐냐면은 성능 점검 기록부, 이거 사진 다 보지 말고 성능부터 봐주십사. 그리고 또 이제 성능이 보통 보면은 여기부터 시작이 되는데 바로 끝까지 내려서 좀 오래됐다, 십이월 초라든가 아니면 십일월 달이라고 한다면은 안 팔린 이유가 있을 것이다. 벌써 삼월인데 왜 삼 개월, 사 개월씩이나 거의 되도록 버티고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야 됩니다. 이 차는 이월 칠일 날 들어왔고 어, 이제 한 달 정도밖에 안 됐기 때문에 조금 이제 볼만한 차다라고 확률적으로 말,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최초 등록일은 이천십사 년 십이월, 그 다음에 이천십오 년형이고요. 그리고 오만 천 킬로미터 탔기 때문에 키로수가 매우 짧은 편입니다. 그리고 검사 날짜가 지나 있다라고 돼 있으면 무조건 걸러야 되는 게 아니라 해달라고 하면 되기 때문에 어, 이거는 지나 있으면은 해달라고 하기 위해서 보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썬루프가 없지만 키로수가 짧고 연식이 나쁘지 않은 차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 차는 천이백이십 이 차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키로수는 구만 킬로미터, 아까보다는 조금 올라갔죠. 여기 매매단지는 사진을 이렇게 사분할로 찍어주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전동 시트 있고, 그 다음에 정품 내비게이션은 아니에요. 정품 내비가 아니면은 조금 단점인 게 뭐냐면 마감을 한번 뜯어서 업데이트하기를 위한 이 뒤쪽에 시리얼 넘버 바코드를 한번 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 내비게이션 회사에 전화를 해서 등록증 첨부를 한 다음에 내가 이 차로 구매를 했다라는 거를 증명을 하고 이렇게 권한을 부여받아야 됩니다. 운전석 통풍 시트도 있고요. 어, 일단은 사진 보기에 앞서서 성능부터 보겠습니다. 들어온 날짜 일월 이십일이면은 그렇게 비록 삼월이긴 하지만 어, 한 달 반 정도 됐다. 오늘 녹화 날짜 기준으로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검사 날짜가 또 지나 있는데 요거는 해달라고 하면 되기 때문에 한번 보는 거고, 저게 지나 있다라고 해서 무조건 안 된다라는 건 아니고요. 튜닝이 없고 렌트가 없는 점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사고가 없다. 하지만 이제 막상 보면은 볼트가 풀려있는 자국이 있을 수도 있으므로 일단은 기분 좋게 보긴 하겠지만 실물을 봐야 된다. 이거를 보고 무조건적으로 마음을 뺏겨서는 안 된다. 보수적으로 접근을 해야 된다라고 어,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테일 램프가 면발광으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옵션 정보라는 제 사이트도 그렇고 클린카즈 점 com 제 사이트도 그렇고, 그리고 여기 딜러 전산에서도 보통 하나만 괜히 뭐 잘못 찍었다가 뭐 특히 잘 걸리는 부분이 이씨에스, 뭐 이에스씨, 뭐 티씨에스 이런 부분이 잘못 터치가 됐을 때 헷갈릴까봐 딜러분들께서 차량을 볼 줄은 아는데 이런 거는 잘 모르실 때가 많으므로 그냥 하나만 찍는 경우, 그러고 이걸 하나하나 다 찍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보통은 매입 딜러 따로, 판매하는 딜러 따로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문화가 옵션 정보는 체크를 다 하거나 그냥 없어도 그냥 다 해버리거나 걸려라. 그러니까 옵션 정보를 어, 체크하는 란이 있어요. 그거를 체크하는 딜러들이 있을까봐 그런 식으로 하고 합니다. 그래서 옵션 정보란은 여러분이 보지 마시고 사진으로 보셔야 되는데, 전 사진으로 봐도 잘 모르겠어요 팀장님 라고 하시는데, 어, 요거 있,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뭐 플러스 빼기 잘 보이지는 않, 않습니다만 이런 식으로 돼 있으면은 자세히 봐서 크루즈 컨트롤이 있고, 어, 그 다음에 통풍 시트가 있고 이런 식으로 봐야 됩니다. 그리고 중고차는 키를 하나만 줄 때도 있다. 근데 이 차가 하나만 있는지 사진에 하나만 찍혔는데 여기 또 있네요. 있어 보입니다. 아닌가? 두 개가 있는지는 그 랜덤입니다. 그래서 연식이 좀 좋을수록 키를 두 개 줄 확률이 조금 더 높고, 연식이 조금 아래로 내려갈수록 조금 이제 키가 하나만 있을 확률이 거의 오십 퍼센트에 가까워진다라고 볼 수도 있는데, 오래돼도 키 두 개 주는 경우도 있긴 합니다. 경우의 수 확률이 점점점 줄어든다 라는 부분이고요. 핸들 열선 있고 비탈길 경사로 밀림 방지 버튼 있고, 뒷자리 열선 버튼도 찍지 않았을까 싶은데 어, 있어요. 네, 그리고 이 당시에는 파워 트렁크가 어, 많이 거의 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후방 카메라도 깨끗하게 나오고, 이 테두리가 살짝 보이는 게 조금 보기 안 좋네요. 그래도 이 마감은 그래도 깔끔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그 다음에 휠 이쪽 깨끗하고 깨끗하고 깨끗하고, 근데 여기가 조금 어, 실제로 보면은 사진보다는 조금 아쉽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완벽한 차를 찾기보다는 경우의 수를 조금 이제 점점 줄여나가는 부분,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열 개를 고르면 좀 복잡하니까 뭐 다섯 개, 일곱 개 이렇게 골라서 일 순위, 이 순위, 삼 순위 이런 식으로 좀 좁혀 보시면은 여러분들께서 제일 실수하시는 게 뭐냐, 점검자 의견란에 뭐 특별한 내용이 있는데 요거를 모른다라는 이유, 그 다음에 그냥 뭐 글씨 엄청나게 써져 있으니까 잘 넘어가고 막 그러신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한 부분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 부-, 내용은 뭐 중고차 특성상의 부분적인 판금도색이 있을 수 있다 라는 내용이므로 그냥 이거 넘어가도 됩니다. 하지만 여기 뭐 끝에 전 휀다 탈부착, 뭐 사이드 실 패널 내지는 사이드 멤버 뭐 부분 뭐 판금 도장 뭐 이런 식으로 있을 수가 있으므로 좀 주의하셔야 되고, 여기는 다 양호라고 찍혔다라고 하더라도 실제로 봐서는 조금 젖어 있을 수도 있는데 그냥 대충 찍어주는 경우도 많으므로 좀 꼼꼼히 실물을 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매물도 한번 봤고요. 그 다음에 그 금액은 이 금액 정찰제인 경우는 구십구 퍼센트 없고 웬만해선 다 깎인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사진상에 넘버가 조금 이제 훼손이 있다 라고 하면 앞에 아, 콩 받았을 수도 있겠구나 라고 추측을 할 수가 있는데, 약간 흔적은 조금 보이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것 때문에 구매를 못하고 한다라는 거는 그 말이 안 되는 부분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딱 봐도 저는 알거든요. 정품 내비게이션입니다. 정품 내비게이션 마감이 이렇게 돼 있다라는 거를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블루투스 되고, 그 다음에 여기 그냥 블루투스만 되는지 보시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키가 하나만 나와 있습니다. 뭐 특별한 내용이 아니고 액티브 에코 버튼이고, 그 다음에 핸들 열선에 이거는 통풍이 빠졌다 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어, 하이패스 룸미러, 그 다음에 블랙박스 조금 두툼하게 생긴 게 조금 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들고, 어, 스마트 키, 그 다음에 휠이 전반적으로 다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물을 보긴 봐야 되겠죠. 그 다음에 면발광에 이렇게 빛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진을 이렇게 찍어야 좀 이쁘게 나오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게 대부분 꺼져 있는 이유가 이게 켜져 갖고 라이트가 조리개 이 차를 찍고 있는 카메라에 빛이 많이 들어오게 되면은 전반적으로 어둡게 찍힐까봐 그런 게 아닐까, 어, 포커스를 잘 못 잡거나 하는 부분 때문에 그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사진을 굉장히 잘 찍었다라고 볼 수가 있는 썬루프 없는 모델이고 스마트 스페셜 이륜 모델입니다. 십만 이천 킬로미터 탔고요. 성능을 봤을 때 뭐 검사 날짜 안 지나 있고 팔월 십사일까지입니다. 앞뒤로 한 달이니까 칠월 십오일이 맞아요. 근데 유효기간이 앞뒤로 한 달 안에만 팔월 십사일까지만 검사를 받으면은 과태료가 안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튜닝 없고 렌트 없고 그다음에 사고도 특별히 없고 이런 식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 또 이렇게, 이렇게 있죠. 본넷 탈부착했다 그러면은 앞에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콩 해갖고 본넷이 꼬부라집니다. 라디에이터 그릴이 좀 이제 깨지거나 해서 이런 식으로 교환되고 이건 부분 판금 도장 하지 않았을까 하는 추측을 해보는 겁니다. 뭐 특별한 내용은 크게 없습니다. 어, 성능 그 책임 보험은 여기 금액이 나와 있는 경우도 있고 안 나와 있는 경우도 있는데, 요거는 이천십구 년 유월 일일부터 시행된 부분인데, 전에는 어떤 성능장, 어떤 딜러는 해주고 어떤 곳은 안 해주고 뭐 이런 게 좀 문제점이 있다 보니까 요게 통과가 됐어요. 처음에 딜러들이 반대를 많이 했었는데, 요게 돈을 요만큼 내고 차량이 문제가 생기면 삼십 일 또는 이천 킬로미터 내에, 이천 킬로미터가 끝나도 끝, 삼십, 이천 킬로미터가 안 지났어도 삼십 일이 지났으면 끝입니다. 거주하시는 가까운 곳에 지정공업사 받으신 다음에 그쪽에서 수리받을 수 있게 돼 있는 부분입니다. 이것만 있어서 체크가 이것만 돼 있는 게 아니고 딜러들이 웬만해서는 잘 안 찍는 문화가 좀 있다. 뒷자리 엄청 깨끗한 거 이런 것도 보셔야 됩니다. 지저분한 경우도 유출할 수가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여기 시트 상태도 굉장히 좋고 그렇습니다. 운전좌석도 여기 좋아 보이고 전동 시트도 없습니다. 하이패스 룸밀러 있고 뭐 이런 거를 하나하나 꼼꼼히 보셔야 되고, 요것만 봐도 아, 풀 오토 에어컨이 아니구나 라는 거를 아실 수 있으실 겁니다. 여기가 풀 오토 에어컨 아니고 로타리식으로 일 단, 이 단, 삼 단, 사 단 이렇게 조정하는 부분이구나 라는 점. 에어컨 히터만 잘 나오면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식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어, 요거는 천팔십짜리인데 키로수가 아까 봤던 것보다는 조금 있어요. 어, 연식도 조금 낮습니다. 그리고 뒤에 면발광 부분이 아니라 테일 램프가 그냥 전구 타입으로 돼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스마트 스페셜 등급 휠은 이런 휠입니다. 내비게이션이 정품은 아닌 이런 마감으로 돼 있는 부분을 볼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스마트 키는 있다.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도 있습니다. 그리고 뒷자리 엄청 깨끗하고 그렇습니다. 금액이 싸니까 면발광 테일 램프 아니어도 된다. 근데 또 이제 신기하게 썬루프가 또 있습니다. 요거 보면은 오토라고 적혀 있으면은 풀 오토 에어컨입니다. 그리고 여기 썬루프 이 덮개가 잘 고장나요. 그래서 열어보고 닫아보고 열어보고 해야 됩니다. 오, 핸들 열선 있고 그렇습니다. 이때부터는 핸들 열선이 거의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듯한 어, 모습을 볼 수가 있고, 전동 시트 없고, 성능을 봤을 때 검사 날짜가 이천이십삼 년 내년 십이월 육일까지, 그 다음에 튜닝 없고 렌트 없고 사고 없다라고 돼 있는데 봐야 되고요. 어, 이런 거 본넷 열어봤을 때 이게 볼트들이 이 사이사이마다 보이는데 풀렸는지 봐야 됩니다. 웬만해서는 수원은 어, 다 양호를 찍어주는 부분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누유가 있는지 봐야 되고, 들어온 날짜, 그리고 성능 책임 보험료 이렇게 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옵션 정보라는 보지 마십시오. 그래서 휠 상태 한번 보고요. 휠이 보통 보면은 엄청 깨끗한 경우보다 약간이라도 스크래치가 있는 경우가 많으므로 사진은 그냥 참고만 하고 실물을 봐야 됩니다. 통풍은 없고 열선만 있는 상황인데 금액은 조금 어떻게 보면 뉴투싼ix 치고는 저렴한 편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흰색에 검정색 썬루프가 있으면은 좀 이뻐 보이는 점이 이구동성으로 많은 분들께서 공감하시는 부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 앞에 뭔가 닿은 듯한 느낌은 좀 보이는데요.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여기 다음 차는 천백칠십이고 썬루프가 이 차는 없어요. 그리고 정품 내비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비게이션은 정품이 좋고 썬루프는 필요 없다라고 하시는 분께 적합한 어, 크루즈 컨트롤이 있고 정품 내비게이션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정품 내비게이션은 조금 이제 고장이 한 날 수도 있겠지만 뭐 십일 년, 십이 년, 십삼 년 사이 정도 보면은 가끔 터치가 잘 안 먹히고 그 다음에 안 켜지거나 뭐 하는 경우가 좀 가끔 있습니다. 근데 정품은 뭐가 좋냐, 계기판이랑 이제 호환되는 경우의 차도 있고, 그리고 또 이제 업데이트하기가, 업데이트를 하면은 여기 에스디 카드가 있거든요. 그래서 에스디라고 써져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집에서 다운로더를 이제 현대 블루핸즈 사이트 가시면은 다운로더, map downloader가 있을 건데 그거를 다운 받아갖고 업데이트를 직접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통풍 시트도 있어요. 그래서 어, 스마트 키도 있고 프로토 에어컨, 그다음에 휠 엄청 깨끗합니다. 그리고 뒷자리 열선은 안 보이는데 아마 있을 것으로 추측이 되고요. 음, 사진이 없으면은 없을 가능성도 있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스마트 스페셜이라고 해놨는데 가끔 이거는 이제 이 차를 매입한 딜러분께서 직접 해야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물론 자동으로 넘어오는 경우도 있지만 잘 봐야 됩니다. 옵션을 이런 식으로 보고 일단 전체적인 느낌 한번 보고, 성능 기록부 보면은 앞에가 교환이 좀 있어요. 어, 여기 오 번에 체크가 안 돼 있는데 제가 봤을 땐 여기 W라도 아마 원래는 어, 보셔야 되지 않을까. 그 다음에 리어 패널 뒤쪽에, 어, 뒤쪽에도 가운데 꼈었던 차구나. 트렁크 도어가 어, 교환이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요거는 조금 뭔가 패스를 하셔도 조금 이해는 됩니다만, 그래도 어, 금액과 옵션이 메리트가 있다라고 하면은 그렇게 못할 정도의 나쁜 차는 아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같이 고르시고 하시다 보면은 이 차를 보실 수도 있지 않을까. 이 넘버도 좀 구겨져 있는 부분이 약간 느껴지십니까? 그래서 앞에 정면으로 좀 받지 않았을까. 여기 이쪽만 구겨져 있으면 좀 그럴 텐데 전, 전반적으로 가운데가 오목한, 앞쪽 차가 승용차였을까 세단이었을까 그냥 추측을 해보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해보면 되겠고, 키로수는 매우 짧아요. 보통은 기름이 웬만해서는 거의 오십 퍼센트 이상의 한 칠십 퍼센트의 차가 기름들이 없습니다. 없는 이유가 탁송지에서 딱 올 때까지 그 거리를 대충 생각해서 대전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한 삼만 원만 넣고 와주세요, 뭐 이렇게 보통 딜러들이 많이 하기 때문에 거의 진짜 신기하게도 딱 맞는 경우가 있는데, 어, 기름이 반이나 반 이상 채워져 있는 경우는 흔치가 않은데 가끔 걸리면 기분은 좋습니다. 근데 확률이 웬만해서는 이렇게 불이 들어온 경우가 많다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십만 육천 킬로미터, 그 다음에 천삼백이십이면은 거의 무조건 조건이 좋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드는데, 키로수가 조금 애매하지 않나? 이 금액에 좀 키로수가 한 칠만 원 돼야지 어, 좀 눈이 갈 텐데 라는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그래도 봅니다. 그리고 정품 내비 엄청 깨끗하고 차가 일반적으로 깨끗해 보이고 프로토 에어컨 있고 그다음에 통풍도 있고 이유가 있지 않을까. 그다음에 여기 파노라마 선루프도 있고 그다음에 에어백도 사방에 있고, 등급이 낮으면 에어백 개수가 어, 줄어들 수 있습니다. 휠이 스크래치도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내용이 깨끗하니까 이렇게, 어, 뒷자리도 엄청 깨끗하고 핸들 열선 뭐 있고 스마트키 있고 그렇습니다. 통풍이 있다 라는 점.
그러니까 올뉴 투싼을 보게 되면 통풍이 무조건 이 금액에 올뉴 투싼도 있는데 렌트 이력이 무조건 있고, 그 다음에 키로수가 무조건 많아지고, 그 다음에 색깔을 원하는 대로 선택을 못하고 안 좋아지는 휠도 이제 그냥 일반적인 은색깔 휠에, 근데 요거는 투톤이 들어간 이쁜 휠이 또 들어갑니다. 전체적인 느낌은 요런 느낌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성능 기록부를 보면은요, 어, 들어온 날짜가 이월 이십육일, 엄청 얼마 안 됐고, 그리고 검사 날짜가 내년 삼월 이십사일로 일 년이 남았습니다. 튜닝 없고 렌트 없고 그 다음에 뭐 없고 내용이 좋다 라는 부분, 뭐 밑에 특별한 내용도 없습니다. 부분적인 판금 도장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다 라는 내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따끈따끈한 깔끔한 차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거 보세요. 이게 다 있어서 ghost closing door가, 도어 클로징 이게 있어서 체크가 된 게 아닙니다. 전동 사이드 스텝 이런 게 있어서, 자동 슬라이딩 도어가 있어서 이렇게 체크가 된 게 아니고 그냥 다 찍어버리는 경우가, 아니면 하나만 찍는 경우가 좀 있기 때문에 옵션 정보라는 절대 보시면 안 됩니다. 꼼꼼하게 찍는 경우에 딜러는 진짜 한 열 명 중에 한 명 될까 말까입니다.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 있고 앞뒤 투 채널 블랙박스 있고 넘버 괜찮네요. 음, 그래서 그리고 썬팅의 정도도 좀 적당해 보입니다. 그래서 좀 진한 편이긴 해 보이죠. 여기 뭐 옵틱 뭐 이런 거 있으면은 뭐 또 뭐였더라. 아무튼 여러 가지 이제 브랜드명이 있는, 요즘에는 반반사 필름에 틴팅 필름도 많이 하시는 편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요것도 뭐 붙여놨습니다. 그래서 젊은 사람이 탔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올뉴 투싼 이 금액으로 살 바에야 저는 이제 그 디자인 상관없다라고 하시는 분, 오래 타시고 싶으신 분은 오히려 요 차를 구매하시는 게 좀 낫지 않을까라는 추천을 또 해보겠습니다. 내용이 좋았다는 부분. 그 다음에 이거는 천삼십짜리입니다. 썬루프가 있어요. 가격이 싼데 근데 키로수가 좀 많죠. 어, 그래도 상관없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그만큼 수리비가 좀 들어갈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생각해보면 조금 이제 이 차가 좀 더 마음에 가실 수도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드는데, 수리비가 소모품 빼고 수리비가 한 오십 정도 들어가도 상관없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리고 또 이제 앞으로의 수리 빈도, 일 년에 예를 들어서 키로수가 짧은 차들은 일 년에 이제 갑자기 고장나서 수리를 할 경우가 일 회 정도 나올까 말까 인데, 이거는 한 이, 삼 회 정도 일 년에, 그러니까 사 개월에 한 번 내지는 육 개월에 한 번 정도는 좀 수리할 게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다라는 부분 참고해 주시고, 이거는 썬팅 시공이 당시에 잘 못 되는지 여기 기포가 좀 있습니다. 너무 심한 편은 아닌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어, 가격이 싸니까 한번 보겠다라고 하시는 분은, 아니면은 썬팅을 뭐 중요해 이거 따로 새로 시공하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지 않으신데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접근해 주시면은 좀 볼 수도 있지 않을까. 정품 내비게이션입니다. 그리고 스마트키도 있고 핸들 열선 있고 하이패스 룸미러, 어, 블랙박스 있고 파노라마 선루프 있는데, 여기에서 마음을 뺏기면은 안 됩니다.
성능 점검 기록부를 봐야 되는데요. 검사 날짜가 내년 십이월 구일까지 튜닝 없고 렌트 없고 그 다음에 휀다 하나만 있다라고 돼 있는데, 점검자 의견란으로 바로 내려와서 보면은 뭐 특별한 내용이 없는데 한번 실물을 보고 다른 데가 영향이 있는지 한번 봐야 됩니다. 요것만 믿어서는 안 되고, 어, 믿음은 한 칠십, 팔십 퍼센트는 믿어서는 되는데요. 한 이십, 삼십 퍼센트는 다른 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실물을 봐야 됩니다. 그리고 들어온 날짜 좋고 하기 때문에 어, 키로수 빼고 다 괜찮네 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휠이 여기 조금 음, 그래도 작기 때문에 어, 직접 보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요 차 또 한번 봤고, 어, 이게 마지막 차였어요. 이런 식으로 한번 보시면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투싼, 뉴 투싼 아이엑스 한번 살펴봤고요. 어, 제원이랑 이제 적정 시세 쭉 이거 다시 한번 나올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흰 색깔 빼고 뭐 G 색깔은 뭐 시세가 다를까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고, 검정색은 어떨까 할 수도 있는데, G색과 검정색이 오히려 대수가 조금 더 한정적입니다. 그래서 난 무조건 G색 사고 싶은데 라고 하시는 분은 사실 많지가 않거든요. 아마도 여러분들께서 그렇게 생각하시지 않을까. 튀는 색깔만 아니면 된다, 아니면 흰색이 좋다, 거의 뭐 이런 두 종류의 부류가 좀 많으시거든요. 한번 여러분들께서도 이 뉴투싼 아이엑스 뿐만이 아니라, 근데 사실 이것보다는 더 뉴 스포티지 알, 더 뉴 스포티지 알 또 이제 비슷한 시기에 나온 차기 때문에 좀 같이 제 사이트에서 비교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좀 더 큰 차는 이제 산타페랑 소렌토입니다. 그래서 그런 쪽도 한번 살펴보시고 어떤 게 나한테 맞을지. 산타페랑 소렌토로 가면은 연비는 요것보다는 조금 스포티지, 그 다음에 투싼보다는 조금 낮아지는 경향이 있어도 좀 공간적으로 트렁크 공간 필요하시고, 차박 뭐 하실 때 발이 조금이라도 뻗었을 때 안 닿는 그런 부분을 이제 생각을 하신다라고 한다면은 좀 소렌토나 산타페가 더 낫지 않을까 싶고, 산타페보다는 소렌토가 조금 더 크다라는 점, 요, 요만큼 정도 어, 크다라는 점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자, 오늘은 뉴 투싼 아이엑스를 살펴봤고, 다음 시간에는 올뉴 투싼 또 살펴보고, 그 다음에 수수료 안 받는 중고차도 또 해보고, 그 다음에 제가 내일은 이 녹화 날짜가 지금 삼월 팔일인데요. 오늘 이제 날이 밝고 이제 울산을 갑니다. 그래서 울산에 탁송 하나 갔다 오고 또 집에 와서 또 녹화 편집을 또 해야 되는데요. 아마도 이 영상을 보시는 시간쯤이면은 어, 울산공항에서 김포공항까지 오는 비행기가 사만 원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타고 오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어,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 해주시면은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정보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뭐 제네시스라든가 더 에스유브이 스포티지, 그 다음에 큐엠식스, 그 다음에 이천이십이 년도 아반떼, 뭐 이렇게 문의 주신 분도 계시고 하셨는데 좀 늦어지고 있, 있는데요. 개별적으로 혹시라도 문의 주시면은 제가 즉각적으로 조사해서 그 다음에 추천 매물까지 안내해드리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아, 문의까지는 할 필요 없는데 라고 생각하시더라도 그냥 이제 당장 구매하실 게 아니시더라도 제가 반갑게 어, 전화를 상담해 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구매하시라고 독촉 전화 안 합니다. 그리고 그냥 동네 사람한테 물어본다 생각하시고 편하게 문의 주시면은 제가 소상히 시간이 허락하는 한, 보통은 저녁 시간이 조금 좋긴 하거든요. 일곱 시에서 아홉 시 사이가 조금 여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문의 주시면은 제가 최대한 상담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위에 어, 오전 열 시부터 새벽 한 시라고 이렇게 제가 써놓지 않았습니까? 근데 사실은 오전 열 시부터 상담을 하는 게 조금은 사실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한 열두 시 조금 넘어서 연락을 주시면은 좀 상담이 좀 더 원활할 수가 있는데, 요게 한, 한번 박아놓으니까 새로 바꾸기가 좀 약간 좀 그랬습니다. 바꾸면은 바꿀 수 있는데, 어, 그렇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항상 응원해 주시는 많은 분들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많이 문의 주시면은 제가 즉각적으로, 영상 업로드가 그렇게 엄청 신통치가 않기 때문에, 빠르지가 않기 때문에 낮에는 또 밖에서 일하고 저녁에는 또 가족과 잠깐 시간 보내고 열두 시부터 새벽 네, 다섯 시까지 보통 이렇게 촬영 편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고해 주시고 문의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전 다음 시간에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 다시 한번 부탁드리면서 다음 시간에 뵙겠도록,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